안녕하세요, 발해티비입니다. 오늘은 클체 한번 해보려고 접속했고요. 클체 비용 빠르게 알아볼게요. 여기 아바타, 아바타 교환은 고급 한 개, 희귀 두 개, 영웅 여덟 개, 전설 마흔여덟 개, 신화는 없으니까 패스. 무기영상도 똑같고요. 장비는 보통 이제 희귀나 영웅이니까 마흔여덟 개, 그리고 패시브 스킬은 열 개, 백오십 개, 육백 개, 전설 없으니까 패스. 어, 액티브는 무료고요. 제가 원래 어쎄 하다가 지금 발키리로 옮겼는데 어쎄보다 진짜 사냥 너무 힘들더라고요. 특히 제가 무소과금이라 지금 보시면 투력이 사만 천팔백 정도인데 사냥이 좀 힘들어서 다시 스나로 원래 갈까 했는데 제가 이거 비교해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일단 스나로 가게 되면요, 스나 선택하고요, 클래스 선택, 어, 이거는 아무거나 할게요. 이거 바꿀 거 아니니까. 일단 아바타, 지금 제 전설이 세 개고, 어, 영웅, 희귀, 고급까지 하면은 제가 이것도 지금 중, 아마 전에 남아있던 게 있어가지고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백오십구 개죠, 주화. 이백오십구 개, 중복, 명예 하나, 그리고 음, 음, 희귀, 뭐 요렇게네요. 그리고 무기영상은 요렇게 영웅 하나에 희귀 교환 육십오 개 들어가네요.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도 무기, 제 노퉁이라 무기 바꾸고, 어, 다른 건 바꿀 거 없고 문장, <clears throat> 문장만 일단 선택할게요. 문장, 어, 애쉬를 또 선택하고, 선택하고, 음, 스킬. 그 스킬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 중인 거는 순간포착 같은 경우는 스킬이 싸가, 싸니까 안 하고 활수련만 배우고 갈 거거든요. 어, 지금 이것도, 이것도 얼마 안 하니까 이것도 안 배우고 가려고요. 요것만 지금 비용을 좀 아끼기 위해서, 어, 액티브는 지금 다 배운 상태라 다 무료로 넘어가고요. 음, 요렇게, 요렇게 선택 완료를 해서 넘어가면요. <clears throat> 클래스 비용이, 어, 오백삼십이 개가 들어가요. 오백삼십이 개. 그러면 제가 다이아가 이만 이천 개 있어서 아마 이게 모자랄 것 같은데, 어, 어, 사백사십 개밖에 못 사요 지금. 음, <laughs> 사백사십 개밖에 못 사서 지금 백, 사백사십 개, 백 개, 구십 개 정도 더 모자란 거니까 구십 개면 오십 다이아, 사천오백. 한 오천 다이아 정도 더 있어야지 갈 것 같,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 이거 그래서 스나를 원래 하려다가 또 이게 스나 또 하다가 다들 이제 고민하시는 게 스나 하다가 또, 어, 만약에 어세 무기, 전설 무기 형상이나 뭐 더 좋은 게 나와버리면 또 이제 거기서 또 근접이랑 원거리 고민할까봐 지금 요번에는 원래 부캐, 부캐로 제가 다크를 키우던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아크랑 다크 고민하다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클래스 선택, 요것도 대충 넘어갈게요. 어, 아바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전설은 세 개 넘어가는데 영웅은 네 개가 넘어가요. 제가 총 영웅이 일곱 개 있는데 일곱 개 중에 세 개가 중복이라 네 개밖에 안 넘어가고요. 희귀는 좀 많이 있어서 일곱 개. 음, 고급은 아예 안 넘어가죠. 요렇게 들어가고 무기 영상도 요, 요렇게밖에 안 넘어가요. 여, 여덟 개, 여덟 개 넘어가네요. 고급은 다 있어, 다 있는 거라 안 넘어가고요. 장비는 아까랑 똑같죠? 장비는 어차피 바꿔야 되니까 요거, 요거 마법으로 바꾸고, 요 두 개, 요거는 똑같이 넘어가고, 스킬도 아까랑 똑같이 정신수양은 얼마 안 하니까 정신수양은 빼고 고급도 빼고 선택할게요. 백오십 개 선택하면 사백이십이 개가 들어가거든요. 사백이십이 개. 아까보다 한 백 몇 개 줄었죠? 그러면은 백십 개 줄었으니까 백십 개면은 어, 오천오백. 어, 오천오백 정도 좀 싸게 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아크랑 다크랑 원래 고민했다가 최종적으로 제가 지금 다크를 가려고 하는 이유는 일단은 좀, 좀 제가 많이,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어, 커마 이렇게 해주고, 체형은 좀 날씬하게, 키 좀 적당히, 머리 작고, 중간, 중간, 중간 이렇게 하고, 아바타 보시면은 아까, 아까 네 개 넘어갔잖아요. 여기 두 개를 더 가져갈 수 있어요. 어, 두 개를 더 가져갈 수 있고, 특히 제가 이걸 하려고 그러는 이유가 여기 제가 지금 베스텔라 갖고 있는 게 프레이어로 넘어가는데 이게 엠티계 마법이에요. 마법 육 데미지 증댐. 그래갖고 이게 아크보다는 다크한테 더 좋아가지고, 어, 그래갖고 결론적으로 그래가지고 뭐 다크를 선택했어요. 어, 이백육 개. 무기 영상도 보시면 더 많이 가져가요. 아까보다 한 두 개 더 많이 가져가죠. 어, 무기 하나랑 무기 하나, 어, 나머지는 없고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는 마법봉, 마법봉도 이거는 똑같이, 예, 마법 데미지로 가져갈 거고요. 스킬은, 음, 아까 얘기한 거랑 똑같이 마력단란 빼고, 음, 마법봉 수련만 가져갈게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게 네 개, 요게 하나잖아요. 네 개, 여덟 개. 요걸 줄까요? 줄지 안 줄지 모르겠어요. 음, 나머지는 다 패스. 백오십 개. 요렇게 하면은 총 사백사십 개가 들어가요. 음, 총 사백사십 개. 제가 갖고 있는 재산이 이만 이천 다야. 사백사십 개. <laughs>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음, 근데 이거 다른 분 하는 것도 보셨겠지만 이게 꼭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나갔다 들어와야지 이게 되더라고요. 이거 좀 고쳐주지. 안 고쳐주네요. 음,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요. 발키리 스킬은 화려하고 그런데, 아, 유지력 이게 좀 탱, 보조탱이면 좀 보조탱답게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든지 아니면은, 음, 딜러, 음, 근딜러, 그, 그, 어, 근딜러면은 좀 딜러처럼 좀 뭔가 해주던지 그래야 되는데 너무 포지션이 애매하네요. 그래서 결국엔 다크로 갑니다. 그래서 클래스 변경 누르고 확인 누르면 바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예. 자, 클체했고요. 클체했는데 투력이, 투력이 조금 차이 나네요. 저는 확인하고 싶었던 게 여기서, 어, 교본 다섯 개 그리고 열두 개 주죠. 아까 제가 스킬 안 배우고 넘어왔잖아요. 스킬 빼고 버리고 넘어왔는데 교본은 다 줘요. 배웠던 교본은 다 줍니다. 혹시 스킬 빼려고 고민하셨던 분들 있으면은 스킬 버리고 오셔도 돼요. 교본은 다 줍니다. 왜냐면 저희 썸만 봐도 시세가 시세 스킬 북 시세 뭐 로그, 아예 소서리스 보여드리면 요거밖에 안 해요. 삼십구 다이아. 근데 이게 열 개면은 주화 열 개로 넘어오니까 주화 열 개면은 오백 다이아잖아요. 예, 요거 아낄 수 있어요. 요거 두 개. 그리고 어, 마력단련이었나요? 안 배우고 온 게? 어, 마력단련 같은 경우도 천삼백 다이아. 이거 갖고 오려면 칠천오백 다이아 필요하잖아요. 어, 요거 요거 그렇게 해서 아껴가지고 이렇게 다 끌어왔습니다. 그래서 아바타 보유효과 이렇게 늘어났어요. 세 개, 열한 개로. 그러면은 오늘 클체가 마지막이니까 어, 음, 클체 다들 잘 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